안녕하십니까. 사 차 산업혁명 및 파이브지 무선통신에 대한 강의를 맡게 될 동국대학교 황승훈 교수입니다. 사 차 산업혁명, 요새 화두로서 많이 이야기가 되고 있지요. 이 사 차 산업혁명과 파이브지 무선통신은 무슨 관련성이 있을까? 파이브지 무선통신은 사 차 산업혁명의 인프라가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무선통신 시스템을 통해서 많은 정보들이 오고 가면서 다양한 새로운 신규 서비스를 제공하여 사 차 산업혁명이 꽃을 피우도록 도와줄 텐데요. 본 강의에서는 먼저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소개와 포지 및 파이브지 무선통신의 기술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. 아마도 이 강의를 듣는 학생들은 이공계 학생들뿐만 아니라 인문사회 예술계 학생들도 포함이 될 텐데요. 제가 할 강의 칠 주는 한 절반 정도, 삼 주 정도는 사 차 산업혁명까지 오게 된 산업혁명의 역사와 파이브지까지 오게 된 무선통신의 역사, 또 여러 가지 요구사항 서비스, 그리고 한 삼, 사 주 정도는 포지와 파이브지에 관련된 기술 부분이 되겠습니다. 칠 주 동안 이 강의를 통해서 사 차 산업혁명하고 파이브지 무선통신에 대한 전체적인 구조를 이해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아, 여러분들의 에, 많은 성취가 있었으면 좋겠고요. 아, 열과 성의를 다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